지켜줄 수 있는 겁니까? 시원하게 한번 답변 한번 주십시오.
똑같은 혜택을 주는 건지. 저희 땅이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민감하고.
야, 이번 그 삼공팔공 사업의 인센티브는 단군 이래 최대 혜택이다.
일단 저는 오늘 속 시원 답을 들었고요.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좀 알고 싶습니다.
정책 홍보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정책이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제 전문 기자이자 또 경제 유튜버로 유명하게 활동하고 있는 어, 이진우라고 합니다.
저는 안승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국토교통부 유튜브 채널과 또 저희 삼프로티비의 협업으로 어, 뜨거운 부동산 이슈를 한번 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동네가 재개발된다라고 하면 대기업이 시공을 맡아서 진행하고 또 조합원들끼리 이런저런 어, 즐거운 일도 있고 <laughs> 좋지 않은 일도 있고 어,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 정부가 최근에 이 도심지 개발 사업, 어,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정부가 좀 더 개입의 강도를 높여서 속도를 높여보자라는 취지의 이른바 우리가 부르기에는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들이 최근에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다뤄보려고 하는데, 실제로 이 어, 일을 추진하고 계시는 국토교통부의 담당 공무원분들, 그리고 어, 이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 주민들 어, 모두 모여서 어, 다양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은평구 증산 사 구역에서 어, 박홍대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옆에 계신 분은 어, 영등포구 신길 이 구역에 있는 주민분이세요. 김명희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 서대문구 고운산 서측 구역이라고 하네요. 최상욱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무슨 희한한 티셔츠를 입고 오셨네요. <laughs> 김명희 선생님. 예.
저희 지역에서 진행하고 있는 재개발 이름입니다.
네. 아, 그걸 다 입고서 이제 이번에 주민 동의도 받으시고 하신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아, 여- 열의가 대단하시네요.
제, 예, 예, 예.
어. 삼공팔공. 이게 무슨 뜻이, 뜻이 뭔가요? 삼공팔공이?
서울에 삼십만 호, 전국으로 팔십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정책입니다.
저분이 공무원 같아요.
공무원, <laughs> 공무원이신 줄 알겠어요.
<laughs>
<laughs>
국토교통부의 이, 이 사업을 담당하고 계신 분입니다. 전인재 과장님 그리고 최승영 사무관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두 분이 주민 같으십니다. <laughs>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음, 궁금해하는 내용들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일단 공공재개발이라고 우리는 그냥 부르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하고는 어떻게 다른지 그런 걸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사 대책으로 그 서울에, 서울 같은 도심에 가용지를 최대한 찾아서 공공에서 신속하게 이제 주택을 공급하려고 하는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그게 이제 지역별로 유형이 좀 나눠집니다. 그래서 역세권이라든가 저층 주거지라든가 준공업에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게 적용되고요. 기존에 재개발 재건축을 하던 공공정비구, 정비구역에서는 공공정비사업, 그 다음에 재생사업을 하는 구역도 있었잖아요. 그런 데는 이제 주거재생혁신지구라는 사업이 또 만들어졌습니다. 또 그 밖에 뭐 소규모 재개발 재건축 요렇게 되게 스펙트럼을 여러 가지로 해서 하여튼 남는 땅은 최대한 찾아보자. 이게 이제 저희 삼공팔공 사업의 기본 방향이었는데요. 어, 기존 정비 사업과 가장 큰 차이점은 단기간에 압도적인 물량을 빨리 공급하는 게 되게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공공에서 처음부터 참여해서 지원을 많이 해드리고 파격적인 도시계획적 인센티브, 그리고 인허가 절차를 대폭 단축해서 신속한 사업 추진, 이런 거를 이렇게 이제 사업 구조에서 처음부터 담아내고 있고요. 어, 뒤에 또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 도심 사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신도시랑은 다르게 또 주민 동의를 가장 큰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 오늘 오신 주민분들이 찬성은 했으나 궁금한 것도 있고, 어, 궁금한 것도 좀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생기는 궁금한 질문들도 있을 텐데 저희가 잠깐 빠져, 빠져서 어, 저희는 듣고 있을 테니까 직접 이제 주민들이 공무원들에게 에, 구체적인 질문을 좀 드려볼 겁니다.
얼마, 얼마나 궁금한 게 많으시겠어요. 약간 불안한 것도 있고 그러시겠죠, 여전히.
같이 보고 계시면 아 그래 저런 거 궁금할 수 있지, 아 그래 거기에 대해서 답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또 보시면서 어, 좋은 질문과 대답 오가는 걸 어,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삼공팔공은 민간 재개발 사업이 아닌 특별법이잖아요. 오로지 국토부와 정부의 대책 가지고 저희가 설명하고 주민들을 이해시켜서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나라를 믿고 지금 성공을 시켰는데, 제일 궁금해하는 건 이제 시기예요. 오 년에서 육 년 내에 정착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게 현실화될 수 있는지.
어, 먼저 그 사업이 이제 준공돼서 입주하는 시기가 오, 육 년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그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이 사업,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는 가장 큰 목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속하게 빨리 주택을 공급하는 거기 때문에 사업 시기를 단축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명제예요, 저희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방법으로 인허가도 단축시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절차도 줄이긴 했지만 사실 어, 민간 사업을 할 때 가장 좀 지연되는 게 인허가 리스크잖아요. 그래서 사업 초기부터 공공에서 직접 들어가서 어, 기초적인 지원이라든가 이런 걸 다 해드리고 인허가 과정에서도 어, 주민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에서 직접 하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지금 이제 서울에서 하는 사업들은 저희가 직접 서울시랑 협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앙정부에서 그 주민분들의 사업을 직접 인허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아, 이게 얼마나 좀 정부에서 직-, 많이 지원을 해서 인허가를 빨리 가고 리스크 없이 가겠구나 하는 감이 드실 거라 생각되고요. 그동안 이제 저희의 대책밖에 없었지만 그 대책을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 대책 문구대로 지금 법이 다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법까지 다 됐고, 어, 사업도 진행이 되고 있고 인허가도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지금까지 해드렸던 거는 오해 없이 잘 믿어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어, 이제 중간에 뭐 저희가 그 사업의 수익금을 뭐 공익적인 목적으로 쓴다는 것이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공익은 주택 공급입니다. 지금은 주택 공급이 공익이고, 그다음 두 번째는 그 원주민들이 거기에 재정착을 하는 게 중요한데, 그 재정착은 분담금 낮추는 게 가장 큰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분담금 낮추는 데 가장 큰 목적을 두고 있고, 그러고도 이제 충분히 낮춰드리고도 수익이 남는 거에 대해서는 또 그 지역의 생활 에스오씨 같은 게, 그 결국은 그 입주하시는 분들이나 그 인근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지만 그런 생활 에스오씨를 공급해드리겠다, 그런 취지니까요. 너무 뭐 이 사업을 해서 공공에서 뭐 다 빼가서 자기네 마음대로 쓰겠다 이렇게 오해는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그런 세부적인 사업 계획은 다 나중에 주민분들에게 설명해드리고 또 이해, 이해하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네.
예, 저희가 원했던 답입니다.
네.
예, <laughs> 오, 육 년 안에는 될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럼요. 지금 하시는 구역들은 아마 저희 생각에는 한 이십육 년 말이면 또 동의가 워낙 빨리 진행됐기 때문에 인허가 절차도 금방 좀 최대한 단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상, 이주 보상만 좀 빨리 되면, 어, 충분히 이십육 년에는, 어, 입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삼분의 이 받았고 일 년의 기간을 줬는데 그 뒤에 하는 사람들마저도 일 년 안에 받은 사람, 법, 법 시행된 날 그때 받은 사람도 똑같은 혜택을 주는 건지.
그거는 제가 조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 뭐 당연히 법적인 절차나 뭐 제도적인 인센티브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동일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는 공식적으로도 발표한 바 있듯이 어 이번에 뭐 초기 사업, 그 선도 사업 지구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이번에 선도 사업 지구로 후보지들로 발표되셔서 이번에 연내 지구 지정까지 주민들께서 높은 호응으로 지지를 해주신 구역에 대해는 그에 상응하는 보답을 꼭 해드려야 된다고 저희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여러 차례 보도자료로 관련 내용을 배포했다시피 저희가 대책을 통해서 원래 계획을 한 거는 주민의 기존 자력개발 대비 십 내지 삼십 퍼센트 포인트까지의 추가 수익을 제공을 하겠다고 했는데, 선도 사업으로 금년 내 주민 동의를 확보해서 지구 지정을 한 구역들에 대해서는 뭐 공공, 공공이 사업계획을 수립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서 최대 삼십 퍼센트 포인트까지의 추가 수익 상승을 만들어 드리는 거를 좀 목표로 하고 있고요. 뭐 이게 뭐 답이 됐을지는 모르, 이 답이 됐을지는 나중에 종후에 봐야 알겠지만, 어, 지금 저희가 아직까지 내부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사업 자료에 의하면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의 구역은 충분히 그 사업성이 확보가 가능한 걸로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상세한 내용들은 조만간 있을 이 차 설명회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믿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공팔공 사업은 그 사업성이 떨어지는 구역에 그 공공이 참여해서 그 기부 체납 비율을 낮춰주고, 그리고 그 용도 지역 종상향과 용적률을 높이면서 사업성을 개선해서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의 그 기회를 주는 사업 아닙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 지금 그 우리 그 국토교통부와 서울시가 그 용도 지역 종상과 그 용적률 협의를 지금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 사업이 진행돼야지 뭐 다른 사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척을 보고 있는지, 그리고 요거 결정이 나야지 또 그 사전검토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결정을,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요 부분 좀 답 좀 주시고요. 또 주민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서 그 이주비를 마련해야 되는데 내가 도대체 이주비를 언제쯤 마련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주 계획은 우리 구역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언제쯤 될까? 그리고 착공은 언제쯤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단독주택 소유자 같은 경우 보상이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돈을 돌려받을 때 현금을 받는 경우가 생긴다면은 도대체 언제쯤 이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 한번 저 잠깐 고민 좀 한번 해주셔, 다, 어, 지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역시 이제 그 사업 속도나 진행 상황이 당연히 궁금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그동안 이제 이게 법이나 시행령이 좀 안 되다 보니까 더 사업을 진행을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법도 개정이 완료됐고 시행령도 이제 입법 예고가 돼서 이제 구월 이십일일이면 시행이 됩니다. 어, 그 전에 지금 이제 지자체랑 협의를 서울시랑 계속 적극적으로 해서 어, 이달 중에는 이제 사전검토위원회를 개최하려고 하고요. 그걸 하고 나면 이제 좀 동의율이 높은 구역들 우선적으로 해서 뭐 사업성, 용적률 이런 것이 좀 어느 정도 검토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달 중에 좀 그게 결정이 되고 나면 이 차 설명회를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부터 해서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주 보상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제 올해 지구 지정이 되면 어, 바로 이제 보상 절차도 동시에 진행이 되거든요. 보상 절차가 진행이 되고 내년 말까지는 사업계획 인가가 날 거고, 사업계획 인가 나고 나서 어, 이주 이제 협의가 들어갈 겁니다. 이주 보상 협의가 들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이주 작업이 진행이 되겠고요. 착공은 어, 이주가 끝나는 대로 할 텐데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이십삼 년 말 정도면 빠른 구역은 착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상금을 구체적으로 지급받는 시기는 요거는 이제 보상 절차를 들어가는 그 이제 이십삼 년경이 되면 구체적으로 시점이 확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주 되기 전에 뭐 이주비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 연말 이전에는 뭐 나오겠네요.
아, 그렇죠. 이주비 지원도 지금 저희가 그 민간 사업이 아니고 공공 사업이니까 그 허그에서 그 주택도시 어, 보증공사에서 그 허그에서 이주비 대출 상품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엘에이치에서 그 공, 그 이주비 대출 보증 상품을 통해서 이주비 대출도 어, 최대한 해드리도록 그렇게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령의 소득이 없는 분들에 대한 지원 대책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한데요. 첫 번째로 이주 기간 동안 임대주택이 제공이 되는지, 그리고 입주 시점에 이익공유제나 지분적립제 조건이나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좀 알고 싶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그 이주 관련된 문제가 기존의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사업이 오래 지연되는 문제고 갈등이 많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 사업을 준비하면서 그 부분이 공공이 나서는 데 있어서 공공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정치하게 만들고자 다양한 고민을 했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발표된 내용에만 따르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계획하고 있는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우선 복합사업, 이 사업을 시행을 하기 위해서 철거되는 주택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계속 거주에 대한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고려 없이 사업을 하는 것조차도 이제 사업이 오히려 더 어려워지게 만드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선은 토지 등 소유자에게는 뭐 앞서 질문하신 거에 대한 답변처럼 이주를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뭐 금융 지원이라든지 이주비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마련을 할 계획이고요. 기존의 뭐 세입자나 상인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사업으로 인해서 뭐 원래 살고 계시던 거주 지역에서 이제 계속 거주를 지원을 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어, 공공이 사업을 시행을 하면서 보유하고 있는 임대주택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향후에 유사한 사업으로 발생되는 공공임대주택에 입주 자격을 부여한다는 등의 방식을 통해서 계속적인 거주를 지속 지원하는 방안을 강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질문 주신 사항 중에 특히 그 분담금 납부 여력이 없어서 어, 뭐 지금 현재 소득이 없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자산의 규모가 적어서 추가 분담금에 대한 납부 여력이 없으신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해서는 어, 추가 분담금 납부 없이도 신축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공공자가주택을 공급하는 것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공공자가주택이 간단히 설명드리면 예를 들면 뭐 이익공유형 분양주택이라든지 지분적립형 주택 등이 있는데 어, 짧게 설명드리면 이익공유형 주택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종전자산이 예컨대 분양가액이 육억인데 종전자산이 삼억이라서 분담금 삼억이 필요한 경우에 추가 분담금 삼억을 공공에서 대신 내주고, 그러면은 이제 그 해당 주택에 대한 그 삼억 원어치의 분양 대금을 납부하고 들어가시고 향후에 거주하시다가 완전 소유권을 가지고 거주하시다가 매각하는 시점에 이제 공공이 부담해줬던 비율만큼 주택가격 상승률을 배분받는 구조의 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어, 이런 주택은 계속적으로 거주를 지원할 수 있고 향후에 주택가격 상승으로 발생하는 이익까지도 공유할 수 있는 주택이라서 어, 상당히 이주를 지원드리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항들 외에도 모든 구역에 각 주민들마다 다 각자의 사유로 이 사업에서 뭐 애로사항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대책 안에도 특수상황 토지 등 소유자 또는 뭐 세입자 및 영세상인 지원 방안들을 뭐 두 페이지에 걸쳐서 상세하게 써놨습니다. 현재는 그런 내용들을 구체화하는 단계에 있고 해당 내용들은 본격적으로 이주를 고민하시는 시기에 앞서서 저희가 먼저 준비해서 발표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사실 이 소유주 우리 주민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가지는 분이 주민분담금입니다. 그런데 지난번 보도자료와 일 차 주민설명회를 통해서 우리 그 삼공팔공에서 보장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기존 민간주도 재개발의 주민분담금보다 평균 분담금 이억 육천이라고 했었거든요. 이억 육천보다 일억 원 이상 낮게 책정해서 보장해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거 지켜질 수 있는 겁니까? 시원하게 한번 답변 한번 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민감하고 저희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예. 어, 앞서 이렇게 누차 얘기됐던 파격적인 인센티브, 도시계획 인센티브, 거기에 기반시설 기부채납 비율은 낮추고 임대주택도 이렇게 적정한 수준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최대한 사업성을 높이고 있는데 그게 주민 수익률이 결국 올라가는데 그 주민 수익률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는 게 저희는 분담금이 삼십 퍼센트 낮아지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또 실제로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가는 거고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과연 이게 될 거냐. 그래서 저희가 그 지금 후보지 서울에 마흔세 개 발표했는데 여기에 좀 개략적으로 분석을 해봤는데 어, 도심복합 사업으로 오게 되면 그 민간 재개발로 갔을 때보다 용적률이 일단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는 걸로 평균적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물론 저층과 역세권은 좀 차이가 있긴 있어요. 역세권 좀 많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니까. 그렇긴 하더라도 평균 팔십삼 퍼센트 포인트 서울에서는 좀 올라가고 그럼으로 인해서 공급되는 세대도 한 일 점 사 배 정도 더 늘어납니다.
그런 걸로 인해서 결국 분양 수입이 늘-, 들어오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평균적으로 수익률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더 이렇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이게 이제 결국은 어, 분담금으로 다 전달돼서 분담금이 그 정도는 낮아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원주민이 피해라고 하시는데 원주민의 피해는 저희의 땅에 이득금으로 여러 사람을 나눠서 공익형을 한다는 것도 원주민 피해예요. 이득금은 다 줘야죠, 원주민한테. 내 땅에다 아파트를 지니까. 근데 그건 좀 모순된 말 같고요. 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되도록이면 원주민한테는 저희가 진행함으로써 트러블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제가 좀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공공자가 주택에 대해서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공공자가를 이제 공익적인 목적으로 공급한다고 하니까 그게 자칫 주민들 수익에 손해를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저희는 전혀 그렇지 않게 구조를 만들고 있는데, 공공자가는 기본적으로 토지주분들에게 드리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는. 그때 가격은, 어, 조합원 분양가, 우선 공급 가격 그대로 일단은 분양을 하는 겁니다. 다만 그, 그러니까 토지주한테, 원, 원주민들에게, 어, 우-, 공공자가라는 거는,
누구한테요? 예, 맞죠. 예, 맞죠. 예. 예. 근데 아니 그걸 말씀 맞는데 저는 알고 싶은 게 제 땅에 제 집을 짓는 거잖아요. 제 집을. 그죠? 그러면 어, 거기에 이제 저희 조합원들이 들어가서 정착해서 만족하면, 만족은 백 퍼센트 만족은 없지만 구십 퍼센트라도 만족해서 들어가고 그 이외의 것은 우리 아파트 져줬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좀 해주시라. 기반 시설이고 뭐 아까 S 예 그렇게 그거에 대해서 해주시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 반대 사람, 이외의 사람, 그냥 일반적으로 삼공팔공을 반대하는 사람은 내 땅에다가 내 아파트를 짓는데 어떻게 나라에서 내 땅 가지고 아파트를 어? 이득금으로 가지고 인심 쓰고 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제 말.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득금으로 공공자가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저희 땅이잖아요, 근데.
땅은 거기서 하지만 그거는 조합원 분양이랑 똑같아요. 그, 그 사업 구조상.
아, 그게 그럼 사업비로 빠지는 거다?
그렇죠.
아.
그래서 그 주민들이 내는 금이 다 절반으로 줄 뿐이지 공공에서 절반을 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득금을 준다? 음, 저 그 답을 좀 듣고 싶었어요. 그거를 이제 조합원들이 알아야 되겠어요. 예. 네.
공공자가는 사업성에 전혀 손해가 없고요. 오히려 그냥 원래 주, 주민들이 우선 공급 받을 수 있잖아요. 그냥 그 수익이 그대로 들어오는 구조예요. 음, 다만 그 돈을 엘에이치가 절반 내느냐 아니면 토지주가 백 퍼센트 다 내느냐 이 차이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예.
제가 그 보완 하나 질문 하나 좀 보실까요? 일에 한해서 상환할 수 있다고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공공자가를 처음에 이익공유형으로 오십 대 오십으로 해서 이렇게 받았는데 이분들이 이제 한 십 년 정도 지나면서 계속 어, 내가 지, 그, 지금은 돈이 없었지만 좀 이렇게 자금을 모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이 아, 나는 이 집의 완전한 소유권을 다 갖고 싶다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일에 한해서 십 년이 도과하기 전에 한번 그 지분을 백 퍼센트까지 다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정책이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절반만 내신, 아, 근데 그건 아니에요.
처음에 받은 분양가로? 그렇지.
그건 아니고 전환 당시에 감정가, 감정가로 해서 절반을 내게 해서 이렇게 가져가시게.
지금 현 시세로 전환.
네.
그럼 지분 적립형이랑 똑같아지는 거 아닌가요?
어, 지분 적립형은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지분을 적립해 나가는 구조고, 이익 공유형은 이제 중, 원래는 이제 이익만 공유하는 건데 한 번은 완전히 좀 그래야지 이게, 어, 재정 여건에 따라서 또 주민분들이 완전한 집을 가지실 수 있으니까 좀 그렇게 하-, 같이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주민분들이 직접 이렇게 어, 질문을 하니까 뭔가 질문의 퀄리티가 다르, 다르네요.
음. 야. <laughs> 그렇죠.
아, 그리고 직접 이제 고민하시는 거, 거니까 또 음, 음.
<laughs> 네. 아, 그럼요. 얼마나 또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질문이 궁금할 줄 몰랐어요. 그냥 오 년 내지 육 년이면 끝난다고 하니까 끝나겠지 뭐 그걸 뭐 왜 의심해라고 하는데 주민분들은 그게 제일 걱정이네.
음. 음, 음. 어, 뭐. 아, 그렇죠.
하다가 또 지연될까 봐.
맞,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또 처음 하는 사업이라고 하니까 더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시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말씀 내지는 음.
꼭, 꼭 이 얘기는 꼭 하고 가야 되겠다.
사실 이제 공무원으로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주민분들이 동의해 주시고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하는 일을 한다는 건 굉장한 이렇게 행복이고 또 큰 힘이 된다는 걸 이번에 느꼈습니다. 지금 저희 사업들이 이제 주민 대표분들 오셨지만 굉장히 호응이 높은 상황인데요. 어, 이거에 부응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그리고 또 괜찮은 사업 모델을 잘 만들어서 이 사업을 좀 진행을 해서 주택 공급이 좀 빨리 되도록 하겠다는 게 제 목표고요. 또한 반면에 반대 목소리가 많다는 것도 충분히 잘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까지도 이 사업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예, 사업 계획이나 이런 걸 잘하고 또 적극적으로 설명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좀 주민분들이나 이렇게 많이 참여하고 호응하는 속에서 사업이 진행되도록 잘 노력하겠습니다.
그 그리고 저는 오늘 그 처음에 이거 할 때 주민분들도 같이 나오신다고 하길래 주민분들은 뭐 그냥 좋으니까 하시겠지 뭐 들을 게 있을까요?
네. 네.
뭐 괜히 일만 커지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안 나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어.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가시면 또 이런저런 일들을 또 하셔야 될 텐데 어, 하시고 싶은 말씀도 있을 거고 또 뭐 소감도 있을 거고 감회도 있을 거고 이 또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 중에는 아, 우리 마을도 이거 해야 되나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되나 고민도 있을 텐데, 예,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지금 떠오르는 이야기 한 번씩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좀
음. 그, 아, 그, 그럴, 그럴 수도 있겠어요. 예.
그 삼공팔공 사업은 저희가 이제 민간주도 재개발을 한 이십여 년 동안 했, 했지 않습니까?
드릴게요.
하고 나서 저희가 많은 실패를 겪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공팔공 사업은 저에게는 엄청난 혜택을 주는 사업임을 저희 이미 알고 있어요. 저에게 많은 연락이 오는 그 삼공팔공을 추진하는 그 위원장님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야, 이번 그 삼공팔공 사업의 인센티브는 단군 이래 최대 혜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놓치면 우리 다음에 정말 아무것도 못한다. 얘기를 하거든요. 자, 재개발의 최고의 덕목은 빠르게 추진하는 거 아닙니까? 평균 십삼 년을 오 년에서 육 년으로 당겨주지 않습니까? 그건 성공한 케이스고요. 실패한 케이스는 이십 년, 이십오 년 그냥 흘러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업성이 떨어지는 구역에 한해서 공공이 참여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부 체납도 낮춰주고 용적률, 용도지역 동상행 올려주고 해서 사업성 개선해서 민간주도 재개발보다 주민분담금을 일억 원 이상 뭐 하여간 낮춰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 건축 설계 업체가 참여해서 일본 시공사가 건설하는 명품 아파트를 주어, 지어주겠다고 또 국토부 장관님이 와서 또 직접 응원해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입주하면은 입주할 당시에 우리 취득세를 최대 다주택자도 포함되는 모양이에요. 십이 퍼센트를 최대 삼 퍼센트까지 낮춰주겠다. 그 다음에 원주민 정착을 위해서 공공자가와 같은 정책과고 또 대출도 특별히 또 어떤 위법이 되지 않은 범위에서 고민을 해보겠다. 여러 가지 혜택들의, 혜택들은 기존의 민간 재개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혜택들이 저한테 주어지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러한 기회를 우리가 지금 잡아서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건 사실은 축복입니다. 이것은 뭐 이 삼공팔공을 선전하기 위한 게 아니고 현실이고 또 그 뭐 정확한 팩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삼공팔공 사업을 추진하는 저희 주체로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희뿐만이 아니고 이 삼공팔공 사업은 한시적인 삼 년 기간을 두고 하는 사업인데 소수의 인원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는 우리 국토부 담당자들 또, 또 엘에이치 담당자들, 특히 실무진들이죠. 정말 고생하고 애쓰 많이 쓰십니다. 저희가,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정부에서 적극 참여해서 주민들 거주 여건도 개선해 주시고 신속히 주택을 공급해 주시는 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드리고요. 사업 추진 과정에서도 주민들 목소리에 좀 귀를 기울여 주신다면 성공적으로 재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홍제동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중장년층 비율이 좀 높은데 재개발 후에 좀 신혼부부나 청년층들이 많이 들어와서 모든 세대가 어우러지는 화목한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국토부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오늘 속 시원 답을 들었고요. 이 유튜브 보시는 저희 주민들도 궁금하신 게 다 풀어주셨을 것 같아요. 저희 신길 이 구역의 소망은 그냥 쾌적한 환경에서 원주민이 정착할 수 있는 그 소박한 꿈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현실화될 수 있도록 국토부와 정부를 믿고 동의를 했으니 잘 마무리해 주십시오. 모든 예, 지원을 해 주십시오. 그거밖에 없습니다. 오늘 뭐 답답한 거 다 풀고 가는 것 같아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에, 생각보다는 좀 복잡하기도 하고 또 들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어, 그랬죠?
음. 네. 그렇습니다. 생생한 또 주민분들 나와, 나와주셔서 말씀해 주시니까 어, 저도 자, 잘 몰랐는데.
음, 예. 사실은 정책, 정책 홍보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삼공팔공 플러스 공공주택 복합사업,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에 대해서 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출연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예, 과장님도 고생하셨고요. 사무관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앞으로 예, 국토교통부에서도 이렇게 국민과 직접 소통하는 프로그램 앞으로 계속 준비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아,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진우였습니다.
안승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